여러분, 저는 이렇게 접시 쌓을 때마다 기분이 좋아요. 짜릿해. 여기 요거트가 맛있어요. 음. 인사 한번 해줘야지. 여러분, 얼굴이 안 보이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부산 범일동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에 부산 초밥 맛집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그럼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여러분, 이렇게 부산 범일동에 위치한 초밥 맛집 가미스시 안으로 들어왔고요. 앞에 메뉴판이 있어요. 메뉴판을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여기 레일 위에 모든 접시는 이천 원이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전부 이천 원이에요. 지금 여기 돌아가고 있는 회전 접시들이. 그리고 다른 화로 초밥 같은 경우에는 따로 여기에 없으면은 주문하시면은 바로 즉석에서 만들어 주신다고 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회전초밥이 이렇게 돌아가고 있거든요. 근데 굉장히 구성이 다양해가지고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 제가 좋아하는 간장새우. 어, 이것도 맛있겠다. 어디가? 가지마. 안 돼. 기다려. 여러분, 일단 미리 다 빼놓을게요. 너무 많이 가져왔나? 어머, 저거 참치야? 설마? 빨리 빨리. 그리고 지느러미 하나 더. 이것도 맛있겠다. 이것도 하나 더. 아, 공간이 없는데? 자, 여러분, 제가 너무 초밥에 흥분을 한 나머지 간장을 준비를 또 안 했네. 다 뿌려주고. 자, 일단 연어, 연어 초밥부터. 연어 초밥은 두 피스. 자, 연어 초밥부터 잘 먹겠습니다. 음. 어, 부드러워. 이것도 연어인데 연어 위에 이제 양파랑 소스가 올라가져 있어요. 짠. 음. 아, 부드럽다. 이거는 장어초밥, 여러분. 딱 보시면은 밥양은 적은데 지금 장어 보시면 굉장히 두툼하죠. 아, 너무 맛있겠다. 음. 또 제가 좋아하는 간장새우.
맛있다. 제가 진짜 진짜 좋아하는 광어 지느러미. 저는 지느러미 부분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게 식감이 되게 좋아요. 오독오독한 식감. 음. 음, 나이스 캐치. 어, 엄마. 아, 확실히 지느러미 식감이 달라요. 자, 여러분, 그리고 이거는 새우. 아, 새우 진짜 크다. 왕새우인가 봐. 새우는 머리는 이렇게 한번 튀겨주시고 이거 튀긴 거 그대로 먹으면 맛있어요. 그리고 새우를 딱 보시면은 엄청 두툼하고 큽니다. 새우살 보세요. 간장 찍어서 음. 이거 머리는 굉장히 분리해가지고 이것만 씹어 먹으면 돼요. 이거 되게 고소해요. 약간 새우깡 먹는 맛. 음. 혹시 이게 어떤 부위예요?
황새치 뱃살이.
황새치 뱃살이요? 짠, 여러분, 이거는 황새치 뱃살이라고 하십니다. 음, 간장 찍어서 황새치 뱃살 식감도 약간 지느러미랑 비슷해요. 오독오독. 아, 근데 진짜 회가 엄청 두툼해요. 아, 방금 먹은 거 너무 맛있다. 아, 새우 진짜 맛있네. 완전 두툼하다. 음. 와, 이거는 뭔데 이렇게 때깔이 고와 보이지? 혹시 이거 육회예요?
네, 육살.
아, 육사시미. 여러분, 육사시미 초밥입니다. 굉장히 영롱하네요. 소고기 빛깔. 간장 찍어서. 음. 아, 입에서 녹는다. 어, 이거 맛있다. 혹시 이게 어떤 거예요?
양념 도미 뱃살.
더미 뱃살이요? 검... 도미요? 아, 양념 도미 뱃살. 여러분, 야, 이거 맛있어. 이거 왜 이렇게 고소하지? 너무 맛있는데?
음. 이건 제가 또 좋아하는 타코 와사비. 이거 먹으면 코 찡해요. 그래서 중독성 있어. 음. 맛있다. 어, 잠깐만. 아, 너무 빨라, 레일. 육사시미, 광어 지느러미, 그리고 정체를 알 수 없는 활어회. 다시 잘 먹겠습니다. 음. 연마 새우 기다렸다고. <laughs> 여러분, 옮기느라 먹느라 바빠 죽겠어요, 지금. 아, 왜 이렇게 안 떼어지니? 떼어져. 음. 자, 여러분, 이제 레일에 먹고 싶은 초밥이 없을 때는 따로 주문해가지고 드시면 되거든요. 아, 와, 배꼽살 초밥 같은 경우에는 한 피스에 육천 원이에요. 국밥 한 그릇 값이네. 여기요. 네. 저 황새치 뱃살 세 개랑 광어 지느러미 다섯 개랑 왕새우 세 개 주세요. 자, 이렇게 주문을 하면 됩니다, 여러분. 아, 마침 광어 지느러미가 지나가네요. 딱 찍어가지고. 음, 왜 내가 좋아하는 초밥들이 안 오냐 말이다. 지금 뒤에서 매니저님 식사하시는데 멱다랑, 죄송한데 레일이 이렇게 도네요.
간장새우 가져가세요.
<laughs> 간장새우 좀 그만 가져가라고요? 아, 죄송해요. 여기 또 간장새우가 있네요. 아유, 간장새우.
마요.
아이, 여기 또 간장새우.
아, 매너가 없.
잘 먹을게요. <laughs> 여기 또 활어회가 있네요.
하지마.
쏘리. 아, 잘 먹겠습니다. 짠, 여러분 주문했던 초밥들은 여기다가 다 담아주셨어요. 한 판으로. 이거 먹어봐요.
아, 머리. 아, 이게 머리야? 참치죠. 아니야, 난 머리 안 먹어.
<laughs> 부인님 이리 와보라고 하고 새우 몸통은 제가 먹고 머리 줬어요. 음. <laughs>
아니, 새우. 아, 여기 있어.
짠, 한 판 끝.
건들지 마.
내가 봤어. 봤어! 간장새우 봤어.
매너가 없으시네.
<laughs> 나 똥매너임.
자꾸 레일이 끼어요.
<laughs> 와, 그런 거 있나요? 대박이다.
여기는
음. 감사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어, 약간 그 직원분께서 체념하신 것 같은데. <laughs> 간장새우가 굉장히 짭조름하고 식감이 되게 탱글탱글해가지고 너무 맛있어요. 나 어딜, 초밥집 어딜 가나 간장새우에 빠지는 것 같아. 음. 오, 어떡해. 어, 여러분, 새우인데 살아 움직여요, 지금. 지금 보시죠? 꼬리 보이시면은 움직이고 있어요, 이게. 오. 야, 근데 나 눈으로 보니까 못 먹겠다. 아, 간장 찍어가지고 톡 찍어서 자, 먹어볼게요. 음, 야, 확실히 다르다. 야, 근데 나 눈으로 보니까 못 먹겠다. <laughs> 다른데 저는 못 먹겠습니다. <laughs> 맛은 있어요. 맛은 있는데 아, 눈으로 보고 먹으려니까 못 먹겠다. 나 이거 먹을래. 치즈케이크. 이거 계속 지나다니는데 먹고 싶었어. 치즈 완전 음, 너무 맛있다. 감사합니다. 어이구. 짠, 여러분. 저를 위해 만들어주셨어요. 간장새우 초밥.
음, 네. 감사합니다. 나는 이거는 지느러미 초밥. 근데 나는 초밥 같은 거 먹으면은 먹는 초밥이 맨날 정해져 있어요. 맨날 그 초밥만 먹어. 나는 하나 꽂히면. 음. 아, 네. 버섯인 거죠? 자, 이거는 양송이 버섯인데 위에 밥이랑 그리고 치즈, 치즈가 올라가져 있어요. 짠. 음. 불향이 입혀져가지고 저는 좋아요. 불향 좋아하거든요. 음. 버섯 향도 되게 은은해서 좋습니다. 음. 여러분, 저는 이렇게 접시 썰 때마다 기분이 좋아요. 짜릿해. 저 요거트 두 개만 더 주세요. 감사합니다. 파인애플 찍어 먹어야지. 요거트에다가 파인애플 찍어가지고. 짠. 다시 초밥. 지느러미가 안 오고. 지느러미 두 개만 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마지막 지느러미. 음.
네. 국물은 절대 안 먹어. 이게 얼마나 이상하게 빠져있는 사람들이 안 온단 말이야.
구십구 개네. 마지막 하나는 소화시켜야죠. 요거트. <laughs> 요거트 하나만 주세요. 인사 한번 해줘야지. 여러분, 얼굴이 안 보이죠? 마지막 디저트로 요거트. 여기 요거트가 맛있어요. 음. 아, 잘 먹었다. 아니, 이거 좀 마음에 안 들어. 빈 두 공간이 마음에 안 들어. 빈 두 공간만 채워줄게요. 내 사랑, 광어 지느러미, 푸딩. 아, 감사합니다. 아, 이거 받았으면 안 됐는데 받으면 또 이거 한 접시 올라가는데. 그럼 두 접시만 더. 왜 이러다 안 끝날 것 같지? <laughs> 마지막 간장새우.
사장님 콜라 하나만 주세요.
음. 육사시미. 음. 여러분, 이제 정말 마지막이에요. <laughs> 정말 마지막. 이거 한 입 컷?
오.
No no no. 음료 두 개.
두개 콜.
오케이. 한 입 컷.
한입 실패야. 여기 묻었어.
음.
아니야, 실패야. 안돼. 인정해줄게 그래.
보이나요? 아우, 잘 먹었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부산 범일동 가미스시에서 맛있는 초밥을 먹어봤는데요. 일단 굉장히 신선해요. 다들 초밥이 너무너무 신선하고 맛도 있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밥알은 작고 회는 두껍고 큰 그런 초밥이어가지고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먹었던 깔끔한 요거트 굉장히 좋았어요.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사장님! 아니요, 사장님, 그 지금 얼마인지 좀 봐주시겠어요? 네.
서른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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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다섯 개입니다.
백다섯 개요?
백다섯 개면 이십일만 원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신기록이네요.
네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백다섯 접시 먹어가지고 신기록 갈았습니다, 여러분. 짠, 여러분, 이십구만 사천 원 결제 완료했고요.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